얼마 전 피프티피프티 소송으로 가기 전 조정 결과가 나왔었는데 예상한 대로 조정 불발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멤버들은 여전히 보이지도 않고 멤버들 부모님 두 명이 조정에 왔다고 합니다. 도대체 피프티피프티는 무엇을 믿고 이렇게까지 하는 것일까요? 소위 대중들이 예상에 불과하지만 전홍준 대표님이 큰 약점이라도 잡힌 것일까요? 그것은 아닐 것이라고 피프티피프티 저격수 임지웅님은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엄마 뒤에 숨은 피프티피프티 통수 멤버들이 왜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피프티피프티 사태를 보면서 많은 분들은 나 같았으면 더기버스 안성일한테 속았다. 죄송하다 용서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진짜 정신 차리고 잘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돌아왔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멤버들은 제목에서 언급한 대로 엄마 뒤에 숨어서 협상해줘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두고 임지웅님은 더 이상 이들은 아이들이 아닌 성인인 만큼 공범이나 다름없다라고 정의를 한 것입니다. 임지웅님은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해외 사례를 예로 들었는데요. 바로 리조 사태입니다. 리조 같은 경우는 같은 팀 댄스 댄서들을 성추행했다가 고소를 당했는데 고소당한 이유를 살펴보니 정말 답이 없는 행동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댄서들과 클럽에 가서 스트리퍼의 그곳에 바나나를 집어넣고 빼더니 댄서에게 그걸 먹으라고 강요를 하였으며 뒤풀이에 참여한 댄서만 고용하고 나머지는 해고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리허설 중에 화장실을 못 가게 해서 옷에 소변을 지리게 하거나 입에 담기도 힘든 행동들을 해서 미국 최고의 팝스타 비욘세마저 리조를 손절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리조는 뮤직 어워드가 열리면 상을 휩쓰는 인물이기에 다른 나라에서는 리조의 음악만 알지 상황을 잘 모르는 사람도 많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피프티피프티는 현재 국내에서 이렇게 난리난 것도 케이팝 커뮤니티에서나 난리치는 거지 큰 상관이 없으며 이 사태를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은 만큼 해외 활동만 하면 피프티피프티가 비티에스도 아니고 앞으로도 노래만 좋으면 모든 것이 만사오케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고 생각하면서 국내 여론 상관없다라는 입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홍준 대표님은 왜 피프티피프티에게 계속 돌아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 라고 생각하는 네티즌들이 많은데 임지웅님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극히 개인 생각을 이야기했지만 저 역시도 정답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이 길을 준비하라고 하지만 그 준비하는 시간 동안 공백기에 발생하는 손실을 줄이는 길이 현명하기도 할 것이고 돌아온다는 전제하에 피프티피프티 해외 활동시키면서 그곳에서 생겨나는 수익으로 다음 기수나 다른 그룹을 준비하면 시간도 어느 정도 널널해지고 금전적인 문제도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투자를 받을 때도 아이돌 아이피 가지고 있는 계약과 가지고 있지 않은 계약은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하는 만큼 공감이 가는 부분이었습니다. 이제는 십구 일에 방송될 피프티피프티의 진실 그것이 알고 싶다 팀에서 진실을 어떻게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공중파이기 때문에 제약이 있을 거라는 사실을 넘어서 그동안 그알팀이 보여준 퍼포먼스는 항상 기대 이상이었기 때문에 대중들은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임지웅님은 마지막으로 엠바고가 걸려 있어서 참고 있지만 그 아래서 속 시원하게 이 사태에 대해서 다뤄주지 않는다면 자기가 아는 모든 것을 터뜨리겠다고 구독자들에게 약속한 만큼 이번 피프티피프티 사태 방송은 여러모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현재 더기버스 안성일 측은 그알팀에서 인터뷰까지 마친 상태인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들이 그 아래 인터뷰를 한 시점은 이메일이 복구되기 전 안성일 대표의 학력 위조가 드러나기 전에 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방송에 나가서 우리는 아픈데도 말도 못하고 혹사당하는 불쌍한 아이돌을 도와주려고 했을 뿐이라는 전제로 인터뷰를 했겠지만 이미 더기버스 안성일 측에서 삭제한 이메일이 모두 복구가 되어 있고 잘못했던 부분들이 다 드러나 있는 만큼 이번 사태 해결의 핵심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통수돌은 합당한 처분을 받고 아버님께서 나라에서 세계의 훈장이나 받으신 그분의 아들 전홍준 대표님은 여전히 선한 영향력으로 아이돌들에게 진심을 다해주셨던 만큼 꼭 좋은 결과를 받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끝.